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이런 인스를 올릴 건데, 인스 만드는 거, 수제 인스 만드는 거고, 얘는 프린터물 필요 없고요. 얘는 지금 보면 여기 붙어있는 게 있어요. 지금 이게 붙은 거예요. 얘 쓰다가도 붙여놓은 거고요. 이제 이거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이렇게 준비물은 이런 프린트물이 필요해요. 저는 이거 동글인가? 걔 그걸로 하고, 지금 저는 이거를 수제 wrapping지로 이걸 만들 거고요. wrapping지가 별로 필요 없어요. 입행할 때만 이거로 입행했었고요. 입행할 때 빼고 이 wrapping지가 별로 필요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수제 wrapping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를 딱 네모나게 잘라줍니다. 이거는 못생기게 나와야 돼요. 못생기게 아니 그게 아니라 나와도 돼요. 어차피 이렇게 검정 선을 따라서 자를 거고요. 이거 하고, 이건 학교 준비물 주머니 아니 준비 이거 스티커 할 때 그거 자른 거예요. 이 방법으로 하신 분들이 많으시고요. 이거를 줄대로 오래 해주세요. 저는 가위질을 못해서 이상하게 나와요. 잘 가위질 잘하시는 분들은 잘 나올 거고요. 이 소리 양해 부탁드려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검정 색깔 줄을 따라 검정 색깔 줄 옆으로 딱 해야 돼요. 참 초점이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런 방법으로 카스 닉네임으로 이렇게 입행할 때 입행을 좀 크게 열까 생각 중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용한 거 아닌 거를 인증하는 것처럼 인증하는 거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지금 이 위에 이 위에 그 비닐 같은 거 씌우고, 그 위에 네임펜 이름 쓰고, 밑에는 이거 뭐라? 밑에 거는 종이가 지금 wrapping지가 만들다가 사이즈가 잘 안 맞게 나와서 그걸 만든 거예요. 이제 만들어 볼게요. 이제 이거를 했으면 종이에 이 아이를 대고, 아니 이 아이가 아니, 얘를 대고 동그리를 대고 사이즈에 맞게 잘라주세요. 근데 좀 넉넉하게 자르셔야 돼요. 그리고 이걸 딱 뜯어주세요. 이렇게 뜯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뜯어서 사이에 필름 속에 이 아이가 아니라 이 동그리를 여기다 딱 붙입니다. 사이즈가 좀 정확하게 좀 넉넉한 사이즈로 자리에 붙어야 되는데 지금 얘는 되게 사이즈가 조금해서 좀 안 예쁘게 나왔어요. 네모나게 잘라주세요. 저는 가위질을 못해서 네모나게 못 만들어요. 이렇게 삐뚤빼뚤하게 눌러서 보시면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보면 눈이 두 개로 보이는, 이게 보시면 기포 같은 게 좀 있을 때가 있어요. 그때는 저는 옛날에 이거 옛날에 썼는데 이 꼭지 부분 지금도 쓰고 있는데요. 이거 꼭지 부분 이렇게 긁어주시고요. 여기 보면 여기 테두리가 쌓여 있을 거예요. 기포가. 이거를 좀 평평하게 해주세요. 됐어요. 됐고요. 이게 이제 완성이에요. 완성이고, 제가 이번에는 심심풀이로 이거 닉네임 만들어 볼게요. 일단 이런 종이 필요한데 저는 아까 wrapping지 말고 여기다 해볼 거예요. 이것도 여기 지금 가격 표시가 있어서 그냥 안 할게요. 얘는 빨주노초 이런 식으로 있고, 얘는 지금 한 장 썼고요. 진짜 딱 한 장 썼어요. 얘는 딱 한 장 쓰고, 이건 한 번도 안 쓴 거라 이제 이거로 쓰고, 이제 네임펜도 준비했어요. 네임펜은 제가 이따 다 따로 준비할게요. 이제 이런 종이 아까 남은 거 필요하고요. 이거 한 장 떼어주세요. 네, 그리고 사이즈가 이거 근데 좀 조그마네. 이걸 맞는 사이즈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랐으면 대고서 좀 끈적이가 있는 부분으로 해주시고요. 네모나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네임펜이 이거를 일단은 이렇게 떼어주시고 연필로 써도 되는데 전 네임펜 말고 젤볼펜으로 쓸게요. 이건 유튜브로 쓰고요. 글씨체 이상했는데 이거 알아보실 수 있을까? 이게 이제 유튜브 찍고 마지막에 이런 거 보여드릴 거예요. 이제 이거를 필름을 떼서 딱 대고 얘를 붙여주세요. 딱 맞춰서 또 사이즈에 맞게 네모나게 잘라주세요. 저는 좀 휘어서 좀 이렇게 자르시면 닉네임 카드도 완성이고요. 닉네임 카드 그리고 이건 수제 인스고. 이제 안녕.